저는 교장 선생님 사무엘입니다. 좀비고 학생들을 위해 옆에서 응원하고 버팀목이 되드리기 위해서 짧은 글을 준비했습니다. 다들 애니메이션을 좋아합니까? 저는 참 좋아합니다. 하하. 여러분들이 다 아실만한 애니메이션인 피터팬 대사를 가지고 왔습니다. 너에게는 아직 꿈을 이루기 위한 충분한 시간이 있어라는 글입니다. 여러분들은 노력을 하고 힘들고 지치고 늦었다고 한 시기가 있다고 느꼈을 경우 늦지 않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. 또한 그 노력의 결과가 바로 나타나진 않겠지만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 포기하지 마시고 그 기회를 이용해 인생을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사무엘입니다. 감사합니다.